이후에 슬슬 마무리가 되나 싶었는데
여기는 태능선수촌 음, 생활치료센터입니다.
분명히 상대가
이렇게 구급차들이
없었다는 식으로 계속 이야기를
음, 왔다 갑니다.
무리뉴 감독을 황당하게 만든 질문이 들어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얼마나 실망스러운
어, 간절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책임을 물을 것인가요? 이 무리뉴 감독은 말하는 도중
코로나 환자들이 또 들어오고 어, 또 위급한 환자들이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골키퍼는 최고의 골키퍼를
성도 여러분의
탓해야 한다면
간절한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후반전에 선수들이 했던 이거는 정반대로 말했어요. 하지만 그들이 일부러 제 말을 안 들은 게 아니고 아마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겠죠. 저는 항상 상대 진영 쪽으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압박할 게 없으니까
장래일도 몰라요.
경기 마지막 부분에서는 반응이
아버지, 아버지여,
놀라운 세이브를 몇 개 만들어냈죠.
평탄한 길 주옵소서.
확실히 이번 경기
음, 모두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
굉장히 좋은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